아이고, 우리 이쁜 점박이 귀여워. 귀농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무. 아이고, 우리 이쁜 점박이. 귀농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라는 문장을 같이 배워볼게요. 일단 뭐 귀농이라는 거는 원래 농부였던 분이 뭐 다른 일을 하다가 다시 돌아가는 의미가 있고요. 혹은 뭐 전혀 모르는 사람이 이제 농사를 지으러 가는 경우 두 가지가 있잖아요. 오늘은 원래 농부였던 사람이 다른 일을 하다가 다시 돌아가는 버전으로 한번 해볼게요. 영어로는 going back to farming is also not half bad either 라는 표현이에요. 일단 going back to farming부터 볼까요? Go back to farming은 다시 농사를 짓는 것으로 돌아가다니까 귀농하다 라는 표현이겠네요. Going back to farming. Going back to farming. 자, 그게 뭐 별로 나쁘지 않다. 이 표현을 하고 싶은 거잖아요. 그럴 때 쓸 수 있는 표현이 not half bad 이라는 표현이에요. 자, 일단 not half bad는 괜찮은, 좋은이라는 표현이거든요. Not bad 하면 나쁘지 않아요. 좋은이란 뜻이죠. Not half bad도 똑같은 표현입니다. 이렇게 영어는요, 동의어 표현들이 굉장히 많아요. 비슷비슷한 것도 있고 완전히 다른 표현들도 있는데 다 알아두면 좋겠죠. 그러니까 다시 귀농을 하는 거는 뭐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라고 할 때는 going back to farming is also not half bad either 라고 했죠. 자, also는 뭐 역시 뭐뭐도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 표현 원어민과 함께 연습해 볼까요?
Going back to farming is also not half bad either. Going back to farming is also not half bad either. Going back to farming is also not half bad either.
귀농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라는 표현을 배웠는데 going back to 미안해.